세계 십 위의 경제 대국이니 국민소득 이만 불이 코앞이니 하면서 선진국 다 된 것 같은데 내 인생은 어째 갈수록 고달파. 그게 다 우리 피 빨아서 남편들 죽어나가고 엄마들 쥐어짜고 애기들 울려서 차린 잔치상이요. 그래놓고 지금 우리들한테 뭐라 그래요? 지금 주고 있는 것도 아까우니까 가진 건 내놓고 나가라잖아. 여러분들 쫓아내고 그 자리 그대로 비워둘 것 같아요. 월급 몇 푼 깎아서 파견직으로 계약직으로 외주업체로 여러분 그대로 그 자리 다시 채워 넣을 겁니다. 그렇게 뺏어가 놓고 참, 그래야 경제가 산다. 당신들 힘든 건 당신들이 못나서 그렇다. 왜 더 졸라매지 않냐? 여기서 더 졸라매면 한강다리 갈래도 차비가 없어서 걸어가다가 굶어 죽을 판인데 그따위 소리들 하고 있다 이겁니다. 인간이 인간한테 어떻게 이렇게 독하게 구나 싶죠? 우리 인간 아니요. 그 사람들한테 우리는 책상에 앉아 더했다 뺐다 하는 종이에 박힌 숫자고, 시키는 대로 하다가 새끼 낳아 길러서 머릿수만 채우면 되는 가축이요. 뺏어도 화내지 않고 때려도 반격하지 않으니까, 두렵지 않으니까. 인간에 대한 존중은 두려움에서 나옵니다. 살아있는 인간은 빼앗으면 화를 내고 맞으면 맞서서 싸웁니다.
JTBC.